오늘은 이스라엘 우리 이스라엘 족속들을 깨달으라고 하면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마티티아라는 랍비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토라 공부에 아주 열중하는 랍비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경건하기로 소문이 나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늘, 그 랍비는 늘 해처럼 빛났고 얼굴은 천사처럼 찬란하였습니다. 그러나 평생 여자에게 눈길을 준 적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시기가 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사단이 말했습니다. 하나님, 마티티아 랍비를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께서 진짜 성인이다 하니까, 그러면 마귀가 내가 이성으로 유혹하여 보아도 되겠습니까? 하니까 하나님이 너는 실패할 것이다. 그리고 또 마귀가 허락해 주십시오 하니까 허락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을 받고 사단은 창조 이래 가장 어여쁜 여자의 모습으로 분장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티티아 랍비에게 나타났습니다. 그 랍비는 마음이 몹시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자기 제자에게 말했습니다. 불과 화 젓가락을 가지고 오라. 그래서 갖다 주니까 시뻘게 달려서 자기 눈을 찔러 찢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실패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보시고 라파엘 천사를 보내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가서 마티티아 랍비 눈을 고쳐 주거라. 그래서 랍비는 라파엘 천사를 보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그냥 이대로 살겠습니다. 그래서 라파엘이 다시 하나님께 보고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장하여 주셨습니다. 절대로 너를 유혹하지 못하게 할 테니 눈을 고치고 살거라. 이 말을 듣고 그는 눈을 고치기를 허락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평생 죄를 짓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죄를 피한다는 것은 정말 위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유혹을 이긴다는 것 역시 정말 장한 행동인 것입니다. 그리고 더러운 데서 빠져나온다는 것은 진실로 우리가 박수 칠 만한 결단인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끝입니까? 그런데 아니면 다시 그 죄에 얽매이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으로 끝이면 좋은데 다시 죄에 얽매이게 되면 지었던 죄를 또다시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악순환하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절대 우리는 얽매이지 말아야 됩니다. 죄를 다시 짓는 것하고 또 얽매이는 것은 전혀 다르다고 합니다. 다시 얽매이게 되면 그 나중 형편이 그 전보다 더 심하여진다고 베드로 사도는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만일 저희가 우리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세상의 더러움을 피한 후에 다시 그 중에 얽매이고 지게 되면 그 나중 형편이 처음보다 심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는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심할지니라 하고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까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주님의 말씀을 받은 후에 지키다가 그 말씀을 우리가 저버리게 되면 차라리 하나님을 알지 못하였던 것이 오히려 낫다고 하였습니다. 의의 도를 안 후에 받은 거룩한 명령을 저버리는 것보다 알지 못하는 것이 도리어 저희에게 나으리라. 이런 자들은 개나 돼지와 같은 존재라고 베드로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 속담에 이르기를 개가 그 토하였던 것에 돌아가고 돼지가 씻었다가 더러운 구더기에 도로 누웠다 하는 말이 저희에게 응하였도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죄의 정체를 바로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우리 인생을 태우고 또 망치고 쓸모없는 사람으로 부패시키고 양심을 마취하여 버리고 병들어 죽게 하고 검은 구름, 썩은 사과, 함정, 화산, 필름, 마약, 빙산 일각과 같은 것이 죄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에 많은 유혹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항상 우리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멸망될 유혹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제사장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아 똑똑히 들으라. 너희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가 심판을 받아야 할 것이다. 너희는 미스바에 놓은 덫이고 다볼산 위에 펼쳐놓은 그물이다. 반역자들이 살상에 깊이 빠져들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모두 징벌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나는 에브라임을 잘 알고 있다. 내 앞에는 이스라엘이 절대 숨지 못한다. 에브라임이 몸을 팔고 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몸을 더럽히고 있다. 그들의 온갖 행실이 그러하니 하나님께로 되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음란한 생각이 그들 속에 가득 차서 주님을 알지 못하고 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이스라엘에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은 저의 죄에 걸려서 넘어질 것이다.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질 것이다. 양떼와 소떼를 몰고 주님을 찾아 나선다고 하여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으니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하나님께 정조를 지키지 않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들이 지키는 세 달 절기가 밥과 함께 그들을 삼킬 것이다. 기브아에서 전쟁을 알리는 나팔을 불어라. 라마에서도 비상나팔을 불어라. 벳아웬에서도 전쟁이 터졌다고 경보를 알려라. 베냐민아, 적군이 너의 뒤를 쫓고 있다. 에브라임이 벌을 받는 날에는 온 나라가 황무지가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게 이미 확정된 일을 내가 선포한다. 유다의 통치자들은 경계선을 범하는 자들이니 내가 그들 위에 나의 분노를 물처럼 쏟아부을 것이다. 에브라임이 도움을 구하러 허무한 것을 뒤쫓아갔으니 에브라임이 심판을 받아 억압을 당하고 짓밟혔다. 그러므로 나는 에브라임에게는 좀으로 유다 가문에게는 썩이는 것으로 칠 것이다. 에브라임이 자기의 중병을 깨닫고 앗수르로 갔고 유다는 제 몸에 난 상처를 보고 그달의 왕에게 특사를 보냈다. 그러나 그 왕이 너희의 중병을 고치지 못하고 그가 너희의 상처를 치료하지 못한다. 내가 사자처럼 에브라임에게 달려들고 젊은 사자처럼 유다 가문에 달려들어 그들을 물어다가 갈기갈기 찢을 것이니 아무도 내 입에서 그들을 빼내어 건지지 못할 것이다. 나는 이제 내 곳으로 돌아간다. 그들이 지은 죄를 다 뉘우치고 나를 찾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환난이 당할 때는 그들이 애타게 나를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죄악의 실상에 대한 것으로 이스라엘의 올무가 되어서 범죄하게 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의 그 죄악성을 지적하며 음란한 마음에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교만한 죄에 대한 책망으로 이스라엘이 교만함으로 그들을 버리고 떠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우상 숭배를 인하여 하나님께 정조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사생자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악행에 대한 내용으로 유다 방울때는 지계표를 옮기는 자와 같습니다. 에브라임은 사람의 명령을 쫓기를 좋아함으로 하나님께 징벌을 받아 이방인에 의해 멸망을 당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과 유다 죄악을 징벌 내리시는데 그 이유는 그들 스스로가 치유할 수 없는 불치의 병에 걸린 것과 같지만 그들이 회개하기까지 기다리시겠다고 그래도 우리 하나님은 약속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도 내 생각에만 있거나 자신을 먼저 생각하거나 내 입장에서만 보게 되면 유혹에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은혜 안에 있으면 얼마든지 유혹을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왜 유혹을 이겨야 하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 알고 계시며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유혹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사장들아 이것을 들으라. 이스라엘 백성아 귀를 기울이라. 왕들아 귀를 기울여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으리니 이는 너희가 미스바의 덫과 같고 다볼산에 펼쳐놓은 그물과 같기 때문이다. 너희가 나쁜 짓을 많이 했으므로 내가 너희 모두를 심판하겠다. 나는 에브라임을 잘 알고 있다. 이스라엘은 나를 숨지 못한다. 그들은 모두 창자와 같이 스스로를 더럽혔다. 그들이 악한 짓을 저질렀으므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못한다. 왜냐하면 음란한 생각만 가득하여 여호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즉 범죄케 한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죄악상을 지적하고 하나님 알지 못하는 백성들의 멸망을 예언하며 과거 메뚜기 재앙을 상기시키며 임박한 심판이라고 하며 그날은 어둡고 캄캄한 날이라고 하면서 이 모든 것을 다 아시기 때문에 알려주신 것이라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될 일을 다 잘 알고 계시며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내 생각을 버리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유혹을 이겨야 하겠습니다. 예레미야 32장 19절 말씀입니다. 주는 모략에 크시며 행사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에 주목하시며 그 길과 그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는 모략이 크시고 행사가 능하시고 모든 것을 다 주목하시며 행위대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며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유혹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고라는 레위인입니다. 그렇지만 자기가 제사장이 되겠다고 반역을 하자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며 땅을 갈라 심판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호수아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데 지도자로 일하도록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다 알려주셨을 때 여호와 군대장관 앞에 신을 벗고 그대로 따라가다가 정복하게 되고 분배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다 알고 계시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유혹을 이겨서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일거수일투족을 우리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시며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가장 사랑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는 유혹을 이겨나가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왜 우리가 유혹을 이겨야 하느냐 하면 죄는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하니까 우리는 유혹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 말씀 보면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들에게 불리한 증언이 된다. 이스라엘은 그 죄 때문에 넘어질 것이다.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질 것이다. 그 백성이 양떼와 소떼를 몰고 하나님을 찾아 나서더라도 하나님께서 이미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찾지 못할 것이다. 그들은 하나님께 진실하지 않았다. 그들이 낳은 자녀는 그들의 자녀가 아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거짓된 예배가 그들과 그들의 땅을 망하게 할 것이다 했습니다. 즉 이스라엘이 교만해서 하나님께서 결국 이스라엘을 버리시고 또 정조를 이스라엘이 지키지 않으므로 사생자를 낳는 자가 되었다며 하나님을 찾아가도 이스라엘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떠나셔서 하나님을 결국은 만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떨어져서 하나님을 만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애쓰심과 하나님의 심령을 기억하고 항상 우리는 유혹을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1장 12절에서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냥 모양만 그리고 형식만 갖추게 되면 하나님께서 절대 인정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헛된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유혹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 제사장은 아들만 생각하다가 하나님과 거리가 멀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는 법궤를 갖고 나가 이기려고 했던 전쟁에서 두 아들이 죽게 되자 그 소식을 듣고 목이 부러져 죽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사무엘은 미스바 대성회를 열고 회개 금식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섬겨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도 이길 뿐만 아니라 에벤에셀의 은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런 예를 볼 때 우리도 죄를 짓게 되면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유혹을 이겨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왜 유혹을 이겨야 하냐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니까 유혹을 이겨내야 하는 것입니다. 기브아에서 나팔을 불어라. 라마에서 나팔을 불어라. 벳아웬에서도 전쟁의 경보를 울려라. 베냐민아, 네 뒤에 적군이 있다. 에브라임은 심판의 날에 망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에게 경고를 한다. 이 일은 틀림없이 일어난다. 유다의 지도자들은 남의 재산을 훔치려는 도적과 같으니 하나님의 심판이 마치 홍수처럼 그들을 삼킬 것이다. 에브라임은 우상을 쫓았으므로 심판을 당하여 부서질 것이다. 좀이 옷을 해치듯 내가 에브라임을 망하게 하겠고 섞게 하는 것이 나무를 망치듯 내가 유다를 망하게 하겠다. 에브라임이 자기가 아픈 것을 알며 유다가 자기 병을 깨달았다. 에브라임이 도움을 청하기 위해 앗수르의 야렙왕을 찾아갔다. 그러나 그는 너희를 고치지 못하고 너희의 병을 낫게 하지 못한다. 내가 에브라임에게는 사자와 같고 유다 백성에게는 젊은 사자와 같으니 그들을 쳐서 갈기갈기 찢어놓겠다. 내가 그들을 끌고 가도 아무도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백성이 그 죄를 깨달을 때까지 나는 내 처소로 돌아가서 기다리겠다. 그들이 고난을 당하여 나를 찾으며 내게 돌아올 것이다 했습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과 유다가 유다에게 지계표를 옮기고 사람 명령 쫓기를 좋아하고 앗수르에 가서 해결하려고 하는 그 제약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사자와 같이 움키며 탈취해 가시며 아무도 건너내지 못하게 하신다고 우리 하나님의 심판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잘못을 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디서 무엇을 해도 항상 세월을 아끼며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을 먼저 생각해서 유혹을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잠언 24장 12절과 13절 말씀입니다. 너가 말하기를 나는 그것을 알지 못하노라 할지라도 마음을 저울질하시는 이가 어찌 통찰하지 못하시겠으며 너의 영혼을 지키시는 이가 어찌 알지 못하시겠느냐. 그가 각 사람의 행위대로 보응하시리라. 내 아들아, 꿀을 먹으라. 이것이 좋으니라. 송이꿀을 먹으라. 바로 이것이 너의 입에 다니라 했습니다. 우리도 마음을 저울질하시고 다 보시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을 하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 유혹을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나발은 갈멜에서 양떼를 깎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 소식을 듣고 사람을 보내서 먹을 것을 좀 달라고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도리어 도와준 은혜를 저버리고 면박을 주자 사람들을 데리고 죽이려고 가는데 그의 부인인 아비가일이 나와서 먹을 것을 많이 제공하며 잘못한 것을 사과하자 다윗의 마음이 풀어졌습니다. 이렇게 물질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많은 도움을 준 사람을 마음을 나발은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레갑 족속은 예레미야가 가서 포도주를 마시라고 하자 우리 선조 요나답이 포도주를 마시지 말라고 했다고 마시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혹을 이겼습니다. 순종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러니까 마음 안에서 물질과 세상 명예와 잘못된 관계의 유혹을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신을 지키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서 항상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되어도 누구랑 같이 있어도 하나님을 먼저 기억하고 세상의 유혹을 이겨내야 우리 하나님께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왜 우리가 유혹을 이겨야 하는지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 알고 계시며 말씀하시니까 우리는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만날 수 없으니까 우리가 유혹을 이겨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심판, 결국 마지막에 심판을 하시니까 우리는 유혹을 이겨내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기쁨, 이 유혹을 이겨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지나간 1년을 생각할 때라도 우리가 유다 민족이나 이스라엘 민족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범죄 속에 살아왔음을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주의 전을 찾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모두가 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셔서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셔서 우리가 세상의 죄악 가운데 살지 않게 하여 주심으로 이렇게 아버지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또 아버지 우리가 죄에 얽매일 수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얽매였을 때는 우리가 더 나쁜 상황이 된다고 했습니다. 이제 죄 가운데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의 보혈로 날마다 씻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아서 그리고 아버지 많은 죽어가는 생명들을 살려서 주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빌고 원하올 때 이 모든 말씀 아무 공로 없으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